세계를 선도할 K 대한민국이 돌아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유엔 총회 기조연설은 내란의 상흔을 딛고 일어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의 복귀를 알린 컴백 무대였습니다. 과거 유엔의 지원에 힘입은 대한민국이 이제 회복과 성장을 주도하는 선도국이 되었음을 천명한 세계인의 심금을 울리는 명연설이었습니다. 한반도 평화, 기후위기 대응 등 국제사회의 공동 과제를 선도적으로 대응할 글로벌 책임국으로서의 위상도 확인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번 유엔 총회가 국익 중심 실용 외교에 힘입어 대한민국 외교의 영토를 확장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대통령실이 역대 정부 최초로 특활비를 국민에게 공개했습니다. 집행일자, 명목, 금액 모두 상세히 공표되었습니다. 국민이 피땀 흘려낸 세금을 한 푼도 허투루 쓰지 않고 투명하게 밝히겠다는 이재명 대통령의 용단에 경의를 표합니다. 그동안 국가 기밀이라는 이유로 원천 비공개된 대통령실의 특활비는 용처를 알 수 없는 그야말로 깜깜이 예산이었습니다. 이번 공개는 이재명 정부뿐만 아니라 이후 정부들의 공정하고 투명한 예산 운영의 척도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